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3년 전에도 이 대선주로 여러분들께 엄청난 큰 수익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번 대선주 전략은요, 제가 얘기를 하지만 여기에는 투자 전략과 그 다음에 시나리오, 대선 일정에 따른 공략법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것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반적인 대선은요 1년 동안 흐름이 이어지는데 이번은 탄핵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60일 안에 이 대선을 치르게 되고 정확한 흐름을 알아야지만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즉, 주가의 매매 시점을 알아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년 동안 있을 때는 이렇게 갔다가 한참 있다가 그래도 나중에 또 이렇게 가요. 그래서 지금은 그 파동을 정확하게 일정에 따라서 공략을 해야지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지금은요, 그래서 이 종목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바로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일반 대선과 이 탄핵 대선은요 다르기 때문에 일반 대선 같은 경우에는 이화공영이 1800%가 올라갑니다. 그랬는데 그때부터 이 대선주의 학습 효과가 나타나요. 그러다가 어디서 바뀌었냐면 바로 탄핵이 나옵니다. 탄핵에 의한 대선은 바로 박근혜 시절이죠. 그렇죠? 이 박근혜 시절인데 그때 이 문재인의 지지율이 압도적이었어요. 그래서 누구나 다 문재인이 된다고 봤기 때문에 이 문재인 관련주들이 요 우리들 제약 있죠, 여러분들. 요 우리들 제약 등 요런 종목들이 시세가 다 해서 움직임이 굉장히 작았고, 대신에 이때 누가 뉴페이스로 등장을 해요? 바로 안철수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주식시장은 뉴페이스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때 이 안철수 관련주인 누가? 안랩과 써니전자가 굉장히 크게 올랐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문재인 관련주를 잡았다면 손실이 났어요. 안랩하고 써니전자를 잡았어야지만 큰 수익이 났다 이거예요. 즉, 이 기간 동안에는 매매의 타이밍 그리고 이 매수 시점, 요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 종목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역사적인 흐름은 항상 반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반복. 중요한 얘기예요. 반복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바로 이거예요. 이재명 인맥주는요, 여러분들 12월 4일부터 4월 4일까지, 그렇죠? 계엄 선포서부터 탄핵 결정 때까지 이 오리엔트 정공이 1600%가 올라요. 이미 다 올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4월 4일 날 11시가 되면은 오리엔트 정공 떨어진다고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죠? 국민의힘 후보자들은요, 이제 이 국민의힘 후보자들이 등록을 하고 있죠. 그렇죠? 나가겠다고. 지금 대구시장도 그만두고 또 뭐 당대표도 그만두고 이러면서 이제 다 대권에 도전한다 이러고 나오잖아요. 이 국민의힘 후보자들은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인맥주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셨죠? 그래서 이재명이 정책주고요. 그 다음에 공통정책주가 있어요. 그래서 정책주를 하는데 이 공통정책은요, 누가 되더라도 이재명이 되든 누가 되든 일자리하고 이 뭐 저출산 이런 거는요, 국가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누가 대통령이 되든 해결을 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될 분야이기 때문에 요거는 공통정책으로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본소득이라든지 AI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개별 정책주죠. 그래서 이러한 이 개별 정책주 또 저출산, 일자리 같은 이런 공통 정책하고 뭘로 간다? 순환매로 간다라는 거예요. 순환매. 그러니까 기본소득이 올라가면 요 AI가 뭐 떨어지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서로 뭐 일자리가 올라가면 뭐 또 뭐가 저출산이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서로 서로 순환매를 해가면서 돌고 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와중에 국민의힘 후보자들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요게 언제까지 가냐면 경선 때까지예요. 경선 때. 자, 그런데 종목이 너무 많죠. 이게 이 부분이 이제 박근혜가 탄핵이 되고 문재인 안철수가 나왔을 때 부분하고는 또 다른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그때는 종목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대장주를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결국은요, 이 이재명 정책주. 자, 물론 이재명 정책주는 이 공통 정책이 포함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재명 정책주하고 이 국민의힘 후보자 인맥주의 시소 게임이에요. 그래서 지지율이 이제 미디어 매체마다 지지율이 발표를 하잖아요. 뭐 압도적으로 이재명이가 1위라고 치더라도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후보자가 지지율이 조금 올라갔다, 조금 내렸다. 이거에 따라서 주가 변동이 팍팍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대선주의 매매 시점은요, 여러분들 요게 중요하죠. 이 얘기를 해주는 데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4월 9일 날 이재명 대표가 이제 당대표를 이제 사퇴를 하죠. 했죠. 그렇죠? 그래서 당을 사퇴를 하고 민주당 사퇴를 하고 대선에 진출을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 홍준표 대구시장은 사퇴를 하고 대선 나오겠다 했죠. 그래서 대선에 나오려면 지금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직함을 사퇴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 관련주가 변동성이 생깁니다. 언제부터? 이때 4월 9일 이후부터 변동성이 생긴다는 얘기는 주가가 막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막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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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랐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변동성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때가 중요한 시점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센스 있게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4월 중순이 되면 이때부터 진짜 중요한 거예요. 4월 중순이 되면요, 이 민주당이 경선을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국민의힘도 이때쯤 경선을 같이 시작해요. 비슷한 시기에요. 그래서 뭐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뭐 서울 등등 이 전국 대도시를 순회하게 돼요. 그렇죠? 계속 돌면서 경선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경선의 날짜하고 이 지지율에 따라서 주가가 요동을 친다 이거예요. 이때가 매수 시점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 또 한 번 큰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를 아셔야 돼요. 민주당 경선이 시작이 되고 또 이 국민의힘 경선도 비슷한 시기에 시작이 되는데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의 독주가 예상이 되죠. 그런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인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일단 지지율로 보자면은 이 김문수하고 홍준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김문수가 될지 홍준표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가 될지 요거에 따라서 이 지지율에 따라서 각 후보별로 주가는 널뛰기를 한다 이거예요. 근데 문제는 요때까지예요. 국민의힘 후보는 이 경선이 시작이 돼서 끝날 때까지, 이때면은 이미 주가는 많이 올라서 그 다음부터는 조심해야 될 가능성이 있다. 5월 초까지 이제 경선이 되는데 이 경선이 끝나면요, 국민의힘의 대표로 임명된 이 후보의 관련주는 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이런 얘기까지 다 적어놨어요. 이런 게 바로 매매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때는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보면은 5월 11일 대선 후보 등록이에요. 그러면 경선이 이제 끝났다라는 얘기죠. 경선이 끝났으니까 임명된 후보가 대선 후보로 등록을 하는 거고, 물론 무소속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많겠죠. 허경영 같은 분이 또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5월 12일 날이 공식선거 운동을 개시를 해서 이제 뭐 선거 아르바이트 한다고 또 나가서 일당 받아오고 그런 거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5월 12일이 되면요, 이날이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동네가 들썩들썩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15년의 대선주 경험을 살려서 정확한 매매 타이밍으로 큰 수익을 냅니다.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게 바로 대선주예요. 5년에 한 번 오는 기회, 이번에 3년 만에 왔습니다. 자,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4월 4일 이후에 이제 대선주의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대선주가 시작이 돼서 이제는 1차 시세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미 벌써 많이 올랐죠. 벌써 상한가 뭐 3방씩 2방씩 하고 이렇게 갔어요. 대부분은 못 잡으신 분도 있고 그냥 상한가에 대충 샀는데 뭐 올라가는데 내가 뭐 산 종목은 떨어지고 이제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1차 시세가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50여일 동안 이 주가는 5파동을 그리게 돼요. 자, 요렇게 갑니다. 자, 여기서 1파동 요렇게 나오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또 2파동 나오고 3파동, 4파동, 5파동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1파, 2파, 3파, 4파, 5파 여기까지 가면요, 끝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떨어져요. 그냥 쭉 떨어져요. 각 후보자 관련주별로 순환매가 나오는데 이재명 관련주는요, 각 테마별로 뭐 일자리 테마, 저출산, 기본소득, AI 각 테마별로 순환매를 하는데 이 테마별로 1파, 2파, 3파를 갖다 그리면서 순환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자리가 올라가면 또 저출산이 이렇게 떨어지고, 저출산이 또 올라가면은 기본소득이 또 올라가고, 기본소득이 떨어지면 저출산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순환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 순환매를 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후보가 갔다라고 이제 그랬는데 다른 후보가 누굽니까? 다른 후보. 국민의힘 후보가 또 올라갔다 이런 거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요, 또 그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 시점을 정확하게 알아서 요 눌림의 자리에서 사야지 큰 수익을 낸다라는 거예요. 꼭대기에서 사면요, 올라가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이러한 파동을 정확하게 대선 일정에 맞춰서 공략을 해야지만 남은 기간 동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1차적인 눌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제가 알려드린 우리 구독자분들은 들어가서 수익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두 자리 숫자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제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조기 대선, 이 대선주 리포트 다 드렸죠. 이거를 잘 활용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잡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뭡니까? 대선 끝나고 나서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대선 이후가 중요하죠. 그러면 두 달 후에 대선이 끝난 다음에 뭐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지금 원래 대선이 없었어도 2025년은요 전약 후강의 흐름이 됩니다. 지금 미국장이 역대급으로 크게 하락을 하면서 이때 코로나만큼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저점의 기회가 오고 있는데 2025년 올해는요 왜 중요하냐? 이 미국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첫 해예요. 우리나라도 2025년 대통령이 된 첫 해죠. 맞죠? 새로운 대통령이 나오잖아요. 6월 달이면. 그러면은 그 대통령이 된 첫 해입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똑같이 2025년이 대통령이 처음 그 해를 맞이하는 첫 해다 이거예요. 그래서 항상 임기 첫 해에는 이 경제 문제를 제일 우선으로 정책을 발표를 합니다. 우선적으로. 자, 그래서 뭐 무슨 economics 이런 게 나오잖아요. 뭐 트럼프노믹스 뭐 이런 거. 항상 이 첫 해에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새로운 주도주가 항상 첫 해에 탄생을 하는데 이게 뭐 10배, 뭐 20배 이렇게 가는 ten bagger 종목이 여기서 탄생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올해 2월달, 3월달 시장이 안 좋아서 10배 가는 종목이 없었단 말이에요. 자, 바이든 때 봐봐요. 바이든이 대통령 되고 나서 신재생 갔죠. 2차 전지 갔죠. 10배짜리 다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리포트에도 대선 이후에 누군가가 대통령이 돼서 정책으로 내세우는 그 정책주가 또 10배 가는 이 ten bagger 종목이 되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도 연속되는 공략으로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대선이 끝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대선 이후 여기서부터 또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하기 때문에 그걸 공략해서 또 10배짜리 먹는 거예요. 2025년이 이래서 수익 내기가 아주 좋은 찬스가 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우리 대선주로 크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제가 리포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6344-5857 이쪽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조선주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주. 자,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쏠려서 생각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AI 쪽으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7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최소 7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다음에 챗GPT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이 AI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4년간 얼마? 718조, 거의 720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AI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한 챗GPT랑 가장 뛰어난 AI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을 했다. 그리고 뭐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이 텍사스에 지어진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 왼쪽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이 정도의 데이터 센터 크기가. 그런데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무슨 분야다? 보안 분야다. 보안 분야. 보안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보면은 요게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자, 올해는 AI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2025년에는 메타 AI가 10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은 맨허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보라 색깔로 이렇게 칠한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지금 텍사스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규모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강남역에서 종합운동장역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20조 정도 스타게이트를 이끄는 오픈 AI 첫 데이터 센터에 이 보시면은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AI 칩 40만 개가 투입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AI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AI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뭐다? 바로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너무나 중요하죠. AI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그 때문이죠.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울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으로 그쵸? 바닥으로 세력들이 저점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이때와 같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 바닥 매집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 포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 자, 이때 주도주였던 뭐가 있어요? 종목 유한양행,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알테오젠. 그리고 2025년도에는 뭐 있어요? 바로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힘겹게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010-6344-5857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의 공유, 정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 주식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검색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에 뭐가 보이십니까? 자, 검색기. 제가 쓰는 검색기예요. 그래서 스윙 단타 검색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잡아준 종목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23개 잡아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어떻게 쓰냐? 자, 보시면요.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자, 맨 위에 있는 게 오늘 한 30% 상한가 찍어줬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라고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중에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가 나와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자, 예, 나왔습니까? 없죠. 두 번째 종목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없죠. 세 번째, 자, 보세요. 시공테크라는 종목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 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뭐 검색기가 다 잡아준다고 해서 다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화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1차적으로 화살표 나와줬으니까 오케이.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3분봉으로 찍고, 자, 3분봉이 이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 수식이 가장 잘 보이는 분봉입니다. 3분봉이. 그래서 3분봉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자, 보시면은 화살표 몇 개 나왔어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죠, 여러분들. 이 화살표의 개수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이 화살표의 의미는요, 내가 첫 번째 놓쳤어, 신호에. 첫 번째 신호에 놓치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치면 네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진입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진입 시기. 근데 만약에 이 화살표를 다 놓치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보긴 힘들겠죠. 그쵸? 그래서 이 화살표가 막 엄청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자, 일단 내가 뭐 첫 번째에 놓쳤어. 내가 두 번째에 들어가. 그러면은 자, 요 두 번째 화살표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오후 12시 3분에 나와줬어요. 그쵸? 12시 3분에 나와줬어. 그러면은 자, 요때 들어가요. 화살표 찍고 쭉 들어갑니다. 자, 몇 프로예요? 9.5%예요. 9.5%. 지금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9.5%를 먹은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다 놓치고 마지막 거에만 들어갔어. 그렇죠? 몇 프로? 얘는 9.68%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 좋아. 근데 이 신호수식이 진입 구간만 알려줘요. 진입 시기만. 언제 먹고 빠져야 되는지 익절 구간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10%부터 20% 딱 이 구간 들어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호수식으로 이 진입 구간 들어가고 나올 때는 제가 말씀드린 10%에서 20% 구간 안짝으로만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해요. 검색기 쓰실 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밑에 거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몇 프로 나왔나요? 28%. 그쵸? 자, 화살표 나와줬죠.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준 거 확인됐으니까 자, 분봉으로 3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화살표 언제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오전 9시 24분에 하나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쭉 진입해. 그럼 몇 프로예요? 20%. 제가 아까 몇 프로, 익절 구간 몇 프로라 그랬어요? 10%에서 20%. 그쵸? 제가 첫 번째 종목 9%였어요. 그쵸? 9% 수익 봤어요. 자, 얘 20% 수익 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두 개 합치면 29%. 오늘 두 종목만 가지고도 29% 수익 봤어요. 근데 이 검색기가 오늘 몇 종목 잡아줬어요? 23종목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부리지 마라. 왜냐하면 한두 종목 욕심 부리면요, 손실만 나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굳이 한두 개 먹자고 손실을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진입 구간은 어차피 요 신호수식이 잡아주니까 크게 상관없지만 익절 구간, 요 익절 구간만 여러분들께서 딱 욕심 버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10%에서 20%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이 검색기 가지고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검색기에. 뭐 다른 유튜버 찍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같이 씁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건. 이거 검색기 하나로만 쓰는 건 의미 없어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이 신호수식이 들어가는 순간 만약에 리스크가 100이야. 그냥 검색기만 썼을 때. 근데 이거는요, 리스크가 20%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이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두 개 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쓰시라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나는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어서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 9시부터 9시 30분. 딱 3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30분. 어렵지 않아요. 30분. 이 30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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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30분도 차트를 볼 수가 없다. 주식창을 킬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뭐 검색기 이거 가져가도요, 못 씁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30분만 집중을 해주셔라. 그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쓰셔라. 그리고 수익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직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9시에서 9시 30분 요거 가지고 가서 적용하신 다음에 딱 요 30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30분은 이 신호수식 있죠. 이 신호수식이 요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몇 시에 나왔어요? 오전 9시 24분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수식 자체가 그 30분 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정말 수익을 안정적으로 잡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져가신 다음에 30분만 집중하셔라. 그게 팁이에요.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차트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꼭 받아서 써보셔라. 그리고 요거 받아서 쓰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 플러스 신호수식 플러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거 바로 이거 이 종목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미공개 정보까지 다 같이. 그러니까 저한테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뿐만 아니고 미공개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려면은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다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